아우 씨.
예, 일 대 영, 일 대 영.
아, 나와야 돼. 거기 막으면 어떡해.
됐어요. 일 대 이.
야, 이제 하는 거냐? 어? 이제 뭐 하는 거야? 어?
네.
일 점.
서친이 오늘 뭐예요?
오늘 지금 탁구 대회 하려고. 오늘 원래는 단식으로만 장난으로 이렇게 막 했는데 오늘 한번 복식으로 한번 탁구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, 일단 오늘 나는 교빈이랑 오늘 나랑 같은 팀. 나는 오늘 그래서 우리 팀 이름은 서구.
네. 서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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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너희 팀 이름 뭐야? 어?
네?
너희 팀 이름 뭐야?
꼼, 꼼남.
어?
꼼대 나기.
어, 꽃남의. 아, 오케이, 가자. 해.
오케이.
저 무슨
아, 좋아, 좋아. 자, 한번 해보자. 자, 한번 해보자.
네.
화이팅. 화이팅.
네.
재밌네?
어디야 이거 봤냐? 잘 모르겠는데.
오케이!
오케이.
모를지 모르겠다.
이때 형, 서브 아무나 넣어도 돼. 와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, 일 대일.
이때
이 대 일.
어?
이 대 일.
아, 앞, 앞뒤로 나오자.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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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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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?
오케이. 이 대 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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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빈아, 미안해.
이 대 이.
네.
어?
오케이. <laughs> 삼 대 이.
괜찮은데요?
아, 교빈이가 왼손잡이 해가지고. 아우. 오케이.
오케이.
사 대 이.
아니지.
네,
오 대 이.
제가 너무 안
<laughs>
오.
규빈아, 좀만 집중해줘.
네.
응, 응, 좀만 집중해줘. 너무
네.
집중해줘.
네, 알겠습니다.
응, 집중, 집중.
네.
<laughs> 오 대 사.
이거 아니, 없었어, 없었어.
몇 대 몇이야?
오 대 오.
오 대 오 맞아?
네. 나 이거
오케이.
육 대 오.
규빈아, 좀만 움직여, 좀만 활동적으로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좀만 활동적으로 해줘.
칠 대 오.
<laughs> 규빈아.
아, 예.
오케이. 칠 대 육.
네.
오케이.
오케이.
칠 대 칠.
미친 거 아니었어요? 형, 어? 늦었다.
아.
오케이.
코치님 좀만.
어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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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오케이.
오케이.
야, 준비하고 있어, 너.
아, 네, 아, 네, 아, 네.
위험했어, 방금. 몇 대 몇이야?
팔 대 팔.
팔 대 팔이요.
아이씨.
어!
오, 구 대 팔.
구 대 팔.
야, 얘 글로 나와.
구 대 팔, 구 대 팔.
와, 야, 야비 쏘네.
오케이. 십 대 팔.
야비 쏘, 야비.
십 대 팔.
어.
매치 포인트.
오케이.
오케이. 십 대 구.
십 대 구.
오케이.
오케이.
십 대 십, 듀스.
십 대 십.
동점. 야, 첫 판부터 피치기네. 오케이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
오케이. 매치.
우리 거, 우리 거.
십일 대 십.
십일 대 십.
오.
오케이.
십일 대 십일.
어?
십이 대 십일.
십이 대 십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하나도 안 괜찮아 보니까.
어.
오케이.
일 세트.
아, 일 대
걱정 없어요?
꽃남.
영이야?
네. 세트 스코어.
꽃남이냐?
선생님 말인가?
정당했나요, 방금?
네.
뭐 반칙 이런 거 없었어요?
네.
알겠습니다.
약간 약속하긴 했는데.
그럼 서, 첫판 서브게임.
오.
여기도 올리잖아. 여기 내가 자리 내놔주잖아, 지금.
네.
오케이? 이 서브게임이야. 이 집중해야 돼.
네. 네.
어. 네.
오케이.
오케이. 일 대 영.
일 대 영.
어쩔 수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일 대 일.
오케이.
이 대 일. 너가 서브.
네.
오케이. 삼 대 일.
네.
스코어 좀 얘기해주세요.
네.
예.
어.
무리한 거 하지 마, 무리한 거 하지 마.
삼 대 이.
네.
잘하려 하지 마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잘하려면은 실수가 많아져.
아, 네.
어, 삼 대 이. 오케이.
오케이.
삼 대 삼.
사 대 이.
사 대 이.
어, 이게 이상하네.
아.
저번 거 다시 해야 돼.
오케이.
오케이.
아, 형이 쳐?
네, 싸움을 향해 쓰는
오 대 이.
오케이.
오케이.
육 대 이.
육 대 이.
전에 누가 이겼어?
오케이.
오케이.
칠 대 이.
칠 대 이. 팔
오케이.
오케이.
대 이.
이 세트 버리는 거.
오케이.
어이.
구 대 이.
이 세트 버리는 거.
봐주는 거야?
네.
버리는 거.
구 대 이.
오케이.
십 대 이.
십 대 이 매치. 야, 서브 좀.
십 대 사.
제가 제가.
됐어.
십 대 사.
아니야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이 세트 버리는 거.
체인지 일 대 일.
네.
일 대 일.
세트 스코어 일 대 일.
막판, 막판.
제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.
오 점 아니야. 나. 어?
뭐라고? <laughs>
우와!
어, 저기 서브 게임이야.
서브게임.
서브게임 종료.
아씨.
우와. 이게 왜 서브?
자, 자, 화이팅. 어?
네, 네.
도.
구.
오케이.
여러 번.
오케이.
오케이, 일 대 영, 일 대
일 대 영.
너가 서브를 받아.
내가 먼저 돼.
네.
이 대 영.
오케이, 이 대 영.
이 대 영.
그냥 알겠어. 그냥 서브 한다.
네.
아.
아.
이 대 일.
아니야, 이 대 일.
오.
어?
오케이.
이 대 이.
투터치 아닌가? 둘이 같이 차요.
이 대 이.
어?
오케이.
삼 대 이.
뭐야 이게?
오케이.
오케이.
사 대 이.
사 대 이.
음, 뒤로 나갈게.
어? 사 대 삼.
사 대 삼.
오케이.
오케이.
오 대 삼.
오 대 삼.
긴장했어?
네.
긴장했어?
아니요.
오케이.
오케이.
육 대 삼.
봤지, 봤지?
제가 손
네.
육 대 삼.
뭔 소리?
어?
오케이.
칠 대 삼.
칠 대 삼.
코치님이나 이기, 이기네.
만원 따겠다.
그럼 이렇게 되면 계속 이렇게 하면 코치님 내가
어?
오케이.
제가 너무 못하는데요?
팔 대 삼.
내가 이겨.
세종대왕님 만나겠다.
재미없어.
어어어, 구 대 삼, 구 대 삼, 구 대 삼.
구 대 삼.
어, 어.
오케이, 끝.
어, 어.
아야야야.
어, 해. 구 대 삼.
구 대 사.
아.
구 대 오.
이겨야 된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?
오케이.
십 대 영. 너네 서브, 너네 서브.
매치. 매치.
어?
오케이.
종료.
Winner. Winner, winner. 야, 우리 만 원 주세요.
이거 무도 한번 해야 돼.
야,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이거 무도 한번 해.
우리 이겼는데. 감사합니다.